임무화상을 임무화상을 그려볼까.
그려볼까.
저기 쑥대머리 다음 주에 그 이어서 뒤에 것은 배우고요. 이제 흥타령을 하나 배워보십시다.
타령.
짤막짤막해서 여러분들이 하기 좋은 것들, 여러분들이 긴 호흡에 이런 것들을 감당하기 어려워요. 감당하기 어려워서 쉽게 할 수 있는 소리들이 아니야. 그 내공으로는 아직 멀었어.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짤막짤막한 흥타령 하나씩 하는 것도 감지덕지하고 해야 돼.
109페이지부터요. 흥타령이에요. 109페이지.
그 긴 소리를 저기 하려면 내공이 얼마나 쌓여야 되는지 알겠죠? 그 호흡과 그걸 유지하면서 그걸 가기가 쉽게 생각하다가 뒤에 가서 자기 맘대로 하고 그렇게 엉터리 안 돼.
109페이지부터. 자,
얼씨구야, 얼씨구야, 얼씨구야.
목포 성음이 나오.
목포성음 나왔다.
목포의 소리꾼들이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.
아이고, 아무리 먹고라도 이렇게 배워갖고 아직 1년도 안 됐는데 뭘.
그러니까 그런데
그려. 그렇게 생각해야지. 그놈을 그러고 응.
예, 아직 1년도 안 됐는데. 4개월 됐어요. 그렇게 말이에요.
목포의 눈물이 아니라 목포에 정말 피가 또 있어.
자,
목포의 피가
그럼 그 유전자 DNA. 자, 흥타령. 자, 시그널부터 배워야죠.
시그널부터.
간다 간다네. 시작.
간다 간다네
간다
간다
간다네 간다네.
간다.
오고고고고 오고고고호 호 호고고호 구절 양장이요. 오고고고호 나는 간다네.
나는 간다네.
너 잘 살아라.
너 잘 살아라.
너 잘 살아라.
너 잘 살아라.
제대로 가야지요. 너 잘,
너 잘,
잘, 너 잘,
너 잘,
잘. 제자리로 잘 돌아오는 게 잘하는 소리예요. 둥둥 떠가지고 제자리로 안 돌아오면 소리 아니야. 너 잘,
너 잘,
너 잘
너 잘
살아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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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대고
아이고 대고
허허 나 으
허
나 으 나 으.
나
옳지. 성화가 났네.
성화가 났네.
해.
해.
간다 간다네.
간다 간다네.
어허고고호 어허고고호 나는 간다네.
나는 간다네.
너 잘 살아라.
너 잘 살아라.
아이고 대고
아이고 대고
허허 나 으흐
허 나
성화가 났네. 해.
자, 이것을 가사를 빼고 한번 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이렇게 가사를 빼고 시작. 나는 가사를 빼고 소리로만 이렇게 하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해야 더 음악적인 귀가 트여요. 가사에 속아서 가사가 되면 음악이 된 줄 아는 게 문제예요. 가사 이전에 곡이 있잖아요. 그 곡을 뼈채 씹어 먹으려면은 가사를 빼고 이렇게 소리 연습을 구음만 가지고 하는 연습이 중요해요. 그래야 그 음을 알게 돼요. 가사를 하면, 가사를 붙이면 그 가사가 되니까 소리가 되는 줄 아는 게 문제예요. 소리 안 돼요. 아니고 가사만 돼. 그럼 소리가 아니지요. 음악이잖아요. 이건 말이 아니란 말입니다. Pansori가 이제 항상 문제는 원래는 Pansori가 소리가 아니었잖아요. 말이었어. 이야기였어. 이야기였던 게 곡이 붙어서 소리가 됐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야기를 자꾸 하려는 쪽으로 가는 경향과 또 소리를 자꾸만 하려고 하는 것과 그 뭐가요? 의식이 충돌해요. 충돌하게 돼 있어. 습관과 그런 것들이 충돌하게 돼 있는 것을 어떻게 해야 돼? 절충을 해야 돼요.
말적인 요소와 그러니까 이야기적인 요소와 음악적인 요소가 잘 섞여야 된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지금 우리는 뭐해요? 가사에만 치중해서 했어요. 그러니까 음악이 많이 무시된 상태예요. 그러니까 음악을 존중하는 의미로 가사 없이 해보는 연습을 꼭 하도록 하겠어요. 그래야 음의 실체를 여러분들이 알게 되어요. 가사 없이도 그걸 할 수 있어야 돼요. 아셨죠? 그래서 곡을 통째로 우리가 다 알도록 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다시 간다. 우리 앞소리를 가사 붙여서 하고 음으로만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해요. 간다 간다네 허거거허 시작.
간다 간다네.
나는 간다네 너 잘 살아라. 나는 간다네 너 잘 살아라. 아이고 대고 시작.
아이고 대고
허허 나
나
성화가 났네 해.
성화가 났네.
이제 가사 빼고 이제 나나 너너 아아 어 어떤 거든 편한 것으로 하세요. 우리 나로 한번 해볼까요?
나나나나
나나 나나나 시작. 나나 나나나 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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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얼씨구 새로운 체험.
잘하셨어요. 이제 여러분들이 훨씬 감성이 깊어질 거예요. 내가 그걸 느껴. 여러분들이 훨씬 더 젖어드는 것 같아. 회장님 마무리하십시다.
예,
수고 많으셨습니다.